안녕하세요. 벽걸이TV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입니다. 오늘도 저희 홈마스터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 이대로 이제 여름으로 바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이제 감기 걸리시는 분들도 주변에 많이 계시는데 외출하실 때 또 일기예보 잘 확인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좋은 하루를 응원하면서 저희 영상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거실은 아트 월로 인테리어 된 곳이 많습니다. 현장에서 보면은 타공이나 무타공 모두 저희가 벽걸이TV 설치가 가능한데요. 이런 부분은 고객님께서 선택만 해주시면 되는데 대부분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많은 정보들 사이에서 고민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도움되는 부분은 홈마스터에서 자세하게 상담하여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벽걸이TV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본체에 브라켓을 연결해야 하는데요. TV 스크린에 기스가 나지 않도록 저희는 보호 매트를 깔아 안전하게 올려놓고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TV 모델마다 뒤쪽에 자재를 고정할 수 있는 그런 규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알맞은 자재를 선택하여 진행해야 하고요. 저희 홈마스터는 해외 브랜드나 직구 제품, 그리고 국내 중소기업 TV까지도 커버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자재를 구비해 놓고 있고요. 브랜드 정품 외에 보급형 같은 경우에는 모두 국내산 안전 테스트까지 통과한 고급형 제품으로 브라켓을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브라켓이 얼마나 튼튼하게 하중을 견디는가도 중요하기 때문에 조금 가격이 더 나가더라도 품질 좋은 자재로 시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요즘에는 업체들 중에서 AS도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회사가 사라져버려서 추후에 서비스를 받지 못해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오랜 기간 영업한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손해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TV를 걸어놓은 상태에서 중앙 단자 커버를 여닫으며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단자 커버는 상황에 맞게 떼어드리고 있고요. 기기들의 전선들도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정리하여 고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벽걸이TV 설치에서 아주 중요한 건 TV뿐만 아니라 셋톱박스나 공유기 이런 주변 장치들도 함께 정리하는 것인데요. 그래야 인테리어 목적이나 기능성까지 확실하게 효과 보실 수 있답니다. 요즘은 기본 장치 외에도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도 본체 뒤쪽에 거치할 수 있도록 요청해주고 계시는데요. 수납과 관리가 간편한 클립형 셋토버라는 장치로 고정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공유기만 뒤쪽에서 셋토버를 장착해드리기도 합니다. 셋톱박스 인공지능과 결합하여 스피커나 시계, 사운드바 형식의 가전으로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AI 스피커 기가지니 같은 경우에도 스크린 옆으로 전용 거치대를 사용하여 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업하면서 저희가 사용하는 장비나 자재들은 무겁고 날카롭기 때문에 일반 고객님 댁에 마루에 놓게 되면 흠집이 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작업할 때 보호 매트를 깔아 보양해주고 시공하여 나온 먼지나 자재의 잔해들은 마무리하여 깨끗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전성과 고객 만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저희 홈마스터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믿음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나 벽걸이TV 설치나 공동구매 관련해서 상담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홈마스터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